한번 띄워주고 한번 띄워줄 때 방향 전환을 해주는 거예요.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하나 하고 바로 오른발이 나가 주셔야 합니다. 이 스텝을 밟으실 때 하나 하고 둘 하고 셋 이렇게 밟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공을 쫓아가기가 너무 늦어요. 네, 안녕하세요. 진환코치입니다. 오늘은 백핸드 드라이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백핸드 그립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백핸드는 이 라켓 제가 보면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렇게 8개의 면을 기준으로, 포핸드는 저번 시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칼처럼 잡는 게 포핸드고, 백핸드는 여기 숫자 보시면 1번, 이 1번에다가 따봉하듯이 엄지를 갖다 주는 거예요. 갖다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손가락은 이 면 숫자에 상관없이 그대로 안고 엄지를 이렇게 받쳐주는 게 제일 기본적인 백핸드 그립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상태로만 백핸드를 모든 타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다른 종류의 백핸드 그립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번 면, 이거는 제일 기본적으로 앞에 왔을 때 치는 면이고, 내가 조금 옆쪽으로 오거나 살짝 손목을 사용해야 할 때, 그때는 1번하고 2번의 사이, 1번하고 2번의 사이 요 모서리에다가 잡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 상태에서 여기에 엄지를 받쳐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받쳐주시면 지금은 약간 비스듬하지만 우리가 왼쪽에 있는 공을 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손목이 사용이 가능해야겠죠. 근데 1번하고 2번 그 사이에 잡기가 좀 애매하다 그러신 분들은 2번까지는 잡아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이 3번까지 이렇게 돌려잡는 그립이 있어요. 완전히 날로 잡았죠? 이 그립은 우리가 백핸드 클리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백핸드 뒤에서 하는 이 클리어를 칠 때, 제가 지금 등이 보이시잖아요. 저쪽이 네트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백핸드 클리어를 칠 때 사용하는 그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제가 설명드리는 건 뭐 무조건 1번에 잡아야 된다, 무조건 요 사이 잡아야 된다, 무조건 3번에 잡아야 된다, 그런 건 없어요. 내가 편하신 그립을 자유롭게 이 내가 공을 치는 거에 따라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포핸드에서 백핸드로 그립 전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포핸드 그립을 잡았죠. Eastern 그립을 잡았어요. 잡은 상태에서 백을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 Eastern 그립, 이쪽 면이 지금 여기 보이는 손바닥 쪽 면이 1번 면이라고 치면 백핸드는 돌려서 2번 면으로 타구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1번 면, 2번 면, 1번 면, 2번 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근데 1번 면으로 타구를 하고 여기서 엄지가 이렇게 라켓은 안 돌리고 손이 돌아가서 이렇게 똑같이 1번 면으로 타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보세요. 자, 포핸드 1번 면을 쳤죠? 백핸드도 1번 면을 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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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러시면 잘못된 방법이에요. 그리고 포핸드 면으로 이렇게 치고 백핸드를 안 돌리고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이것도 잘못된 방법입니다. 항상 포핸드로 잡고 1번 면으로 쳤으면 백핸드는 라켓을 돌려서 2번 면으로, 백핸드를 쳤으면 다시 라켓을 돌려서 1번 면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립 전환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이번에는 드라이브, 백핸드 드라이브 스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이렇게 중간에 서 있다가 출발을 할 때 한번 떼어주고 한번 떼어줄 때 방향 전환을 해주는 거예요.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하나 하고 바로 오른발이 나가 주셔야 합니다. 다시, 이게 벌써 왼발 한 발을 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올 때 한 박자. 하나, 둘, 올 때 한 박자. 이 스텝을 밟으실 때 하나 하고 둘 하고 셋 이렇게 밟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공을 쫓아가기가 너무 늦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이렇게 밟으시면 공을 타고 하는 속도가 너무 늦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점프를 뛰면서 내가 왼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면 다리를 벌리면서 이 동작을 할 때 벌써 왼발 하나를 밟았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머지 오른발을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스텝도 중요한데 돌아올 때는 one step으로 돌아오는 게 좋아요. 초보자분들 연습할 때 천천히 하나, 둘, 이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처음 연습할 때는 그렇게 하시고 이제 드라이브가 조금 익숙해질수록 치자마자 한 번에 돌아오는 연습을 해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내가 드라이브는 타구를, 강하게 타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치고 하나, 둘에 돌아올 여유가 없어요. 실제로 게임 하실 때는. 그래서 탕 치고 돌아오고 탕 치고 돌아오고 이런 느낌으로 스텝을 밟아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서 있는 위치에서 포핸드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세 방향으로 뛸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전위에 있을 때도 앞으로, 옆으로, 뒤로 세 방향으로 뛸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후위에 있을 때도 앞으로, 옆으로, 뒤로 이런 식으로 세 방향으로 스텝을 밟아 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서 있는 기준으로 옆에 앞에로만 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항상 내가 어디 서 있던지 간에 앞에, 옆에, 뒤에 이 방향으로 모두 스텝을 밟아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처음에 스윙을 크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 동작을 처음부터 짧게 해버리면 나중에 큰 스윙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멀리 다 둔다라고 생각하시고 동작을 쭉 이런 식으로 쭉 크게 가져가 주셔야 돼요. 우리가 그리고 1번하고 2번면 사이 그 모서리의 그립을 잡았잖아요. 그래서 뺄 때는 이 라켓을 반드시 빼게 되면 이렇게 손등이 보이게 돼요. 그 모서리를 잡았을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모서리를 잡았을 때는 이렇게 날로 빼주셔야 해요. 날로 빼서 우리가 X자를 그린다는 느낌? 이런 느낌. 자, 포핸드도 우리 X자 그렸죠? 백핸드도 X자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합니다. 공이 앞에서 칠 때 우리가 정석으로 잡았을 때는 면 그대로 반드시 빼서 때려주시면 되고, 이렇게 때려주시면 되고, 옆이나 뒤로 왔을 때는 그 모서리를 잡아서 이렇게 큰 스윙으로 해주셔도 나중에 스윙을 짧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초보자분들은 동작을 크게 크게 가져가 주시는 게 좋아요. 이 백핸드 동작이 짧게 짧게 잡는 건 괜찮은데 이 스윙할 때 동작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가 임팩트가 끝나잖아요. 딱 임팩트가 끝나면 이 손을 풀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앞에서 칠 때는 잡아주고 옆이랑 뒤에서 칠 때는 이런 식으로 풀어줘야 돼요. 이 손이 잡혀 있으면 스윙이 자연스러워지지 않으니까 헤드를 풀어준다라는 느낌. 항상 라켓을 놓칠 것 같은 느낌으로 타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처음에 초보자분들은. 그리고 내 동작이 크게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 라켓을 이 왼쪽 어깨에다 찬 상태에서 뽑아주는 거예요. 이 찬 상태에서 연습 동작이에요. 공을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교정 동작이니까 따라해 보세요. 여기서 이 큰 동작이 자연스러워지면 점점 짧게 해서 원래 동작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급자일수록 공이 빠르기 때문에 스윙은 더 짧게 가져가야 해요.